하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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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는 중이었어. 이따 연습 가야지, 좀 이따가. 밥 먹어. 그래, 밥 먹어. 오늘 몇 분 할 거야? 30분 할 거야. 숙소야. 아, 나 하품했어. <laughs> 졸린가? <clears throat> 잘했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이제 곧 일본에서 만나는 게 기대돼. 네, 맞습니다. 곧 일본에 가죠, 저희가. Dinner recommendation. Dinner recommendation. Dinner chicken. 와, 치킨. 댓글 읽을 때마다 목소리가 바뀌는 게 너무 웃기고 좋아. 와, 나 무슨 책인 줄? <laughs> 댓글 읽을 때마다 목소리 바뀌는 게 너무 웃기고 좋아. 와우. 감사합니다.
정연아, 너 닭다리 양보할 수 있어? 아, 그럼요. 닭다리 다 드릴게요. 곧 생일이잖아요, 정연씨. 맞아, 나 곧 생일이야. 와, 나 일주일도 안 남았네? 지금 보니까? 그렇네. <clears throat> 회사 앞에 생일 광고 있어요? 제가 나중에 시간 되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서트 듣고 뭐얌? 아, 맞다. 까먹고 있었다. <laughs> 아, 맞다. 잊고 있었다. 와, 마 잊고 있었네. 아이, 득표가 중요합니까? 저희 콘서트에 온다는 그 사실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그저 저희 콘서트를 즐기는 것 자체가 정말 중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지요? <laughs> 옷 없어서 콘서트 못 가겠다고요? 아쉽게 됐습니다. <laughs> 뭐라도 걸치고 오십시오. 패딩이라도. 두 배로 즐길 수 있게 드코를 정해달라고요? 아, 이게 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아, 우리 멤버들 안 정해줄 것 같은데. 야, 드코가 뭐가 필요해? 그냥 예쁘게 오라 그래 이럴 것 같은데 멤버들. 그러고 그냥 별말 안 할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다. 아, 이거 예쁘게 나와. 이게 제일 어렵다고? 아, 뭘 입어도 예쁘니까 우리 엠브들 사실 그죠? 내가 좀 예쁘긴 해. 아, 그렇긴 해. 아, 맞긴 해. 그대가 좀 예쁘긴 해. 맞긴 해. 어? 그대들이 좀 예쁘긴 해. 많이 예쁘긴 해. 맞긴 해.
그대는 예쁩니다. <laughs> 05년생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몇 살인 것 같은데요? 88 같다고요? 쌍팔년도라고 하죠. 응팔 보세요, 여러분. 응팔 재밌습니다. 500살 정도. 으아하하하. 500살이래. 폭삭 속았수다? 폭삭 속았수다 3화까지 봤습니다. 재밌더라고요. 정현이가 정신연령은 이분 중에 제일 높을 것 같음. 그럼 누가 제일 낮을 것 같나요? 한빈이 형이요? 다른 정현이 키읔. 와, 엄마. 승헌이 형, 지후. 한빈이 형 여러분 은근 생각이 많습니다. 안 그래 보여도 은근 생각이 많아요. 정답이요? 정답은 안 알려줄 건데요. 응? 정답을 제가 말하면은 제가 뭐가 됩니까, 여러분? <laughs> 저 뭐가 돼요? 안 걸려드는구먼 이러네. 와 엄마. 와 엄마 그냥 와 엄마.
완마 중독. 맞아, 나 요즘 완마 중독임. 틈만 나면 완마 이러고 있어. 누구 말투냐 이거. 진짜 박지우 말투인 것 같은데. 박지우야 딱 봐도. 그래서 정현이 오늘 밥 뭐 먹었냐고요? 전 찜닭 먹었습니다. 찜닭. 두찜에 로제 찜닭. 치즈 추가. <laughs> 밥 비벼 먹었음. 와, 엄마 맛있겠다잉, 그지? 찜닭 대 치킨이요? 당연히 치킨이죠. 어딜 찜닭이 치킨이랑 비교를 해. 어? 어딜 찜닭이 치킨한테 덤벼. 어? 찜닭 울겠다고? 으구 우리 찜닭, 으이구 우리 찜닭 울지마. 우리 찜닭 울지마. 너는 정말 맛있는 음식이야. 찜닭 미비안. 야, 이 틈새 닉네임 바꾸고 온 거야? 와, 엄마 야무지다잉. <laughs> 닉네임 바꾸고 온 거야? 찜닭님이 이 라이브를 싫어합니다. <clears throat> 왜? 찜닭 내가 어르고 달래줬잖아. 왜? 왜 나가는데? 뭐하는데? 너 뭐하는데? 야! 안 나감. <laughs> 내 목소리 들으면서 잔다고요? 오후 6시에요? 잘 자요? 뚱인데요? 아니요, 뚱이라니까요. 아니, 나 못 따라하겠다. 야. 이건 너무 어렵다. 아니, 어떤 사람이 계속 스토리 좋아요 눌러주는데 flirting 맞지? 와, 마 이거는 flirting이 아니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말이지요. 여러분, 인스타 스토리에 좋아요를 누른다. 이것은 또 flirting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냥 보고 넘기면 되는 스토리를 일일이 하나하나 좋아요를 눌러준다. 그러면은 요것은 flirting이라고 할 수밖에 없다. 그죠? 자, 근데 여기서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스토리를 올립니다. 올리는데 막 풍경 사진, 막 강아지 사진 막 이런 거 올려요. 그러다가 제 셀카를 한번 이렇게 딱 올립니다. 그런데 제 셀카에만 좋아요를 딱 누릅니다. 그것은 뭐다? 이것은 100%다. 이제 내 얼굴이 올라갔는데 그곳에만 좋아요를 누르는 그 수법이 있어요, 또. 예? 그것은 flirting이다. 그것은 100%다. 아시겠지요? 예. <laughs> 오, 남친 생기는 건가? 축하드립니다. 뭘 경험담이야. <laughs> 저 때 제가 인스타를 한창 했을 때는요, 이 스토리에 좋아요라는 기능이 없었습니다. <laughs> 제가 인스타를 한창 했을 때는요, 스토리에 좋아요라는 기능이 없었어요. 지금 있으니까 당연히 있는 것 같죠? 저 때는 없었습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하니까 또 옛날 사람 같네. <laughs> 저 때는요, 좋아요가 없었어요. <laughs> 옛날 사람이요? 그대가요? 예, 제가요. <laughs> 아닌가? 없었던 것 같은데 좋아요? 이 스토리에 좋아요. 그지? 없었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아무튼 그치. 최근에 생겼어. 맞아. 최근에 생겼지. 그치. 봐봐. 그러니까 이제 요 좋아요 flirting이라는 것은 요즘 애기들이 많이 하겠네요. 그죠? <laughs> 화이팅 하실 바랍니다, 여러분. 응애. 네, 잘 해보시고요. 화이팅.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Are you going back to practice after this live? After the live? Yeah, that's right. 다른 남자 스토리 좋아요 누르고 올게요. 자, 봐봐요. 이제 여기서 뭘 해야 되겠어요? 지금 여러분이 누구랑 전화를 하고 있어요? 저랑 전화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저랑 전화를 하고 있잖아요. 누구 스토리에 좋아요를 누르러 가야겠어요? 자, 잘 생각해봐요. 나랑 전화를 하고 있잖아. 누구 스토리에 좋아요를 눌러야겠어? 응? 제 개인 계정이 따로 없긴 하지만요. 저희 단체 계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지요? <laughs> 아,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20분이 훅 지나가 버렸네. 시간 2배속 덜덜. 2배속, 2배속. 뚜루뚜루루 뚜루루 뚜루 뚜루루. 와, 엄마 10분 남았네. 그치. 와, 엄마 10분 남았지? 죽어도 못 보내. 내가 어떻게 널 보내.
유산소 튈까 말까. 유산소를 튀시는 거는 유산소로부터 도망을 가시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유산소로부터 도망을 가실까 말까 고민을 하시는 거는 유산소로부터 도망을 가려고 하지 마시고 정면으로 맞닥뜨리시길 바랍니다. 그죠? 유산소를 튈까 말까. 네, 유산소를 튀지 마시고 정면으로 맞닥뜨리시길 바랍니다. 네, 정면 승부로. 그치, 그치. 나 연습 안 하고 이거 듣다가 쌤한테 걸림. 엉엉. 쌤한테 걸렸는데 댓글을 어떻게 달았니? 쌤한테 걸렸는데 댓글을 어떻게 달은 거니? 야, 이건 T인 게 아니라 <laughs> 진짜 이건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잖아. 너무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건. 이미 쌤 지나가셔서 다시 듣는 중이야? 한번 걸려놓고 지금 또 하는 거야? <laughs> 아, 말도 안 되는 것도 받아야 되는 거야? F로서? 나 T 할래 그냥. T가 편한 것 같아. <laughs> T가 재밌지 않아? 나 T 너무 재밌는데? 나 너무 재밌어. 요즘 이렇게 T로 얘기하는 거 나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나 사실 T야? 그런가 봐. Cutie, pretty. 적응 안 된다고? 왜? 난 너무 재밌는데? 나만 재밌나? Cutie, pretty, just like TT, TT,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행, 너무행.
근데 보통 뭐 나 T야 cutie pretty just like TT 막 이러면은 와 노잼 이래야 되는 거 아님? 근데 왜 여기는 와 너무 행 귀엽다 막 이러면서 카메라 켜주세요 막 이러고 이게 정상적인 반응인가요? 노잼 이러고 이상한 거 하지 마셈 이래야 되는 거 아님? 그런 거임? <laughs> 아, 나니까 괜찮은 거임? 감사합니다. 안녕, 저는 한빈입니다. 콘서트 setlist를 잊어버렸어요. 그게 무엇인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도 외우고 다니진 않아요. 한빈이 형도 100% 다 외우지는 않았을 거예요. setlist가 굉장히 길거든요. 시원하게 한 곡 불러주면 좋겠다고요? I'm a mess 더는 못 참겠어. I'm a mess 바보처럼 got a crush. 시원하게 한 곡 불러드렸죠. 아, 시원하잖아. 와, 엄마 구수해 불어. 그지? 완전 나잖아. 오, 그대는 이렇게 부르십니까? 그럼 저와 함께 듀엣 하시겠습니까? I'm a mess 더는 못 참겠어. I'm a mess 바보처럼 got a crush. 아, 세니 기대돼. 아, 기대돼. 나도 기대돼. 기대가 돼. 이븐 다음에 트로트 타이틀곡 go go. 진심이세요? 아니, 진심으로 얘기하시는 거면 내가 고려를 해볼게. 진심이세요? 여러분 얘기 좀 해줘봐요. 트로트 타이틀곡 진심이세요? 진심 아니요. 완전 진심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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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찬성합니다. 아니요.
아, 서브곡 말고요. 타이틀곡이요. 반대합니다. 삐그덕도 해줘? 저희가 언제 삐그덕을 했죠? 네? 서브곡 진심이요. 아니요, 아니요. 이러시면 곤란해요. 네, 아니요가 더 많습니다. 문정 오불인지 왼불인지 알려주라. 이거 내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가운데에 앉으세요. <laughs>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가운데에 앉으세요. 가운데에 앉을 수 없다면요, 어느 쪽에 앉아도 사실 이득이실 겁니다. <laughs> 어느 쪽에 앉아도 이득이실 겁니다. 왜냐? 잘 보이는 게 있고 잘 안 보일 수도 있는 게 있고 어느 쪽에 앉으면 그렇게 될 겁니다. 저는 몰라요. 저는 스포하지 않았어요. 그죠? 자리에 대해서 잠깐 꿀팁을 전수해 드린 겁니다. 그죠? 그럼 자리를 3개 예매한 다음 돌아다녀. 나쁘지 않습니다. 하루는 오불이고 하루는 왼불임. 와, 마 현명하다. 짝짝꿍이다, 짝짝꿍. 여러분, 콘서트잖아요, 콘서트. 콘서트 뭐겠어요? 무대가 많겠죠? 그죠? 잘 생각해봐요. 제가 지금 서 있거나 앉아있는 그 자리를 얘기하는 걸까요? 아니면 무대에 관련해서 얘기를 하는 걸까요? 잘 생각해봐요. 그죠? 그죠? 저는 여러분 대놓고 말씀드릴 수 없어요. 저는 지금 도청을 당하고 있다고요. 제 귀에 도청장치가. <laughs> 제 귀에 도청장치.
여러분, 전 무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그죠? 무대. 아, 진짜. 여러분, 멘트 대역을 생각하지 마세요. 콘서트잖아요. 잘 생각해보세요. <laughs> 아유, 갑니다. 저는 여러분 이제 좀 이따 출발해야 됩니다. 이제 준비하고. 자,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저녁 드시고 연습하러 가겠습니다. 바이바이.